고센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나입니다. 저번 영상과 그 전의 영상 두 편으로 해서 이제 사사기를 이제 살피면서 이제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은 이제 마무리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요. 이 사사기 17장에 등장한 두 인물, 한 명은 미가, 한 명은 이름도 나와 있지 않는 레위인. 이것을 우리는 본보기를 삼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그냥 가만히 놔두면요, 자연스럽게 발현, 발동이 되기 쉬운 인간의 습성이자 본성 쪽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이 레위인은요, 생계의 문제 때문에 결국은 자신이 지켜야 할 자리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요, 결국은 싹세 노예가 됩니다. 이 미가가 매년 이제 자신에게 어떤 것을 제공하겠다, 은도 제공해주고 숙식도 제공해주겠다. 이 조건에 넘어가서요, 결국은 미가의 개인 제사장이 됩니다. 개인 제사장이 된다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그리고 이 미가의 집에 있는 그 신당, 집안에 신당을 만들어 놓고 그거를 예배의 자리로 생각을 하면서 거기에다가 드라빔을 세워두고 거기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린다? 말이 안 되는 거죠. 답답합니다. 영적인 답답함. 그런데 그것을 용인하면 안 됐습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제사는, 예배는 지정된 곳에 성막에 가서, 여기서 그리고 그렇게 멀지도 않지 않습니까? 미가 실로에 가야 됩니다. 이렇게 했어야 돼요. 그리고요, 드라빔을 치우십시오. 드라빔이 하나님이 아닙니다. 드라빔에게도 구하고 하나님께도 구하고 이렇게 잡다하게 문어발, 이렇게 양다리 걸치듯이 문어발처럼 여기저기다가 복을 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고 그분을 섬겨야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해야 해요. 듣지 않는다 할지라도, 미가가 그걸 듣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지를 않았습니다. 여기에 그러지 않았다는 말씀은 나오지 않았지만요, 충분히 유추를 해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신을 고용해준, 그래서 자신에게 필요한 물질과 그리고 식사, 잠자리 이런 모든 것들을 해결해주는 미가를 이 레위인이 거역할 수 있을까요? 삶의 문제, 생계의 문제 앞에서 그러지 못했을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요, 이 레위인을 가지고 유튜브라든지, 유튜브에도 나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근데 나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clears throat> 그리고 SNS, 네이버 블로그라든지 그런 데 보면요, 이제 타락한 목회자, 그리고 하여튼 그런 식으로 나쁜 쪽으로 이 부분을 해석을 하면서 이제 지금 시대에도 목회자 중에 이렇게 삭슬 위해서 살아가는 목회자가 많다 하면서 그 목회자, 어떤 목회자들을 비방하는 듯한 이제 그런 이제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성도님들 그러지 마십시오. 그러기 전에 저는 성도님들께 부탁을 드렸습니다. 성도님이 그 연약한 목회자를 더 불쌍히 여기고 위에서 기도하면서 그 목회자를 도우십시오. 물질로서도 섬기고 마음으로서도 섬기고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그 목회자를 지켜주십시오. 이 사사기 17장에 이름도 없는 레위인처럼 되지 않도록 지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못을 저지른 범죄자보다도요, 그 잘못을, 그 죄를 짓게 만드는 원인을 제공하는 사람에게도 죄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죄를 짓는 사람보다 죄를 짓게 만드는 사람이 더 문제가 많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그 원인 제공자가 되어서는 안 돼요. 아, 목회자가 무슨 삭세 노예가 돼가지고 그런 식으로 비판하기 전에, 그 지경에 이르기 전에 우리가 목회자를 지켜주고 보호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결국은 우리의 영혼, 그리고 한 교회에 있는 많은 성도들의 영혼을 위한 유익한 길이 됩니다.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은 아무나 다 할 줄 아는 겁니다. 그게 인간이 좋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전에 우리 고센TV 성도님들만이라도, 아, 우리 목사님 연약할 수 있다. 우리 목사님도 사람인데 어려우면 딴 생각할 수 있다. 내가 섬겨야지. 이런 귀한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미가의 그 사사기 17장의 그 일련의 행동들은 결론적으로 사사기 17장 13절 마지막 절인데요. 여기에 이유가 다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아멘.
뭡니까? 이 미가는요, 드라빔도 섬기고 여호와 하나님도 찾으면서요, 그러면서 해서는 안 될 신당도 만들고 지 아들에게 에봇을 만들어 입히면서 제사장으로 세우고, 그리고 레위인을 개인적으로 고용을 하고 이런 짓들을 하면서요, 결국은 원하는 게 뭐냐? 복입니다. 그런데요, 이게 아주 자연스럽고 천연적인 인간의 습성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저도 마찬가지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돈 많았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내가 하는 일이 잘 되면 좋지 않겠습니까? 이걸 싫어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저도 말씀드리는 저도 그래요. 저도 돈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안 어려웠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고센티비를 통해서 한결같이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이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무언가를 자꾸 구하고 받기만을 원하는 그 믿음의 상태, 그 신앙의 상태에서 우리는 한 단계 성장해야 됩니다. 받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는 내가 성숙해서 나를 사랑하신 주님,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그 보배로운 피를 흘려주신 주님, 그 주님을 위해 내가 무엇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주님, 부족하지만 저의 시간을 드리고 저의 마음을 드리고 저의 몸을 드리고, 비록 큰 돈은 아니지만 저의 물질을 드립니다. 주님, 그 은혜에 감사해서 이제는 저도 드립니다. 주님 받아주시고 더 많이 드리게 도와주옵소서. 저는 우리 고센TV 성도님들이 다 여기에까지 성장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받으려고만 하지 말고, 이미 우리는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은혜를 받고 입고 체험한 사람들다운 삶의 변화, 생명의 성숙, 이것이 받쳐줘야 합니다. 복에만 집중하면요, 내가 무언가 하나님을 통해서 구해서 받을 수 있는 구원의 문제라든지 이런 세상에서 잘 되는 것에 관련된 성공, 부, 뭐 이런 복, 그리고 은혜마저도 내가 자꾸 받으려고만 하면요, 시야가 좁아집니다. 그리고 여전히 수준 낮은 상태로 살아가게 됩니다. 이걸 뛰어넘어 보십시오. 이것에서 성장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사기의 이 말씀을 우리는 우리의 삶의 본보기로 삼아야 된다는 겁니다. 반면교사로서.
이 시대가 지금 딱 이런 상태입니다. 하나님께 무언가를 구해서 받으려고만 하고, 그리고 자기의 생계를 위해서는 자신의 자리를 벗어나는, 목회자만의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지경, 나의 가정, 내가 섬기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리고 내가 속해 있는 회사, 일터에서도 내가 감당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내가 있어야 할 자리입니다. 이것이 무엇인지 빨리 발견하십시오. 잘 모르신다면 기도하시면서 찾으십시오. 하나님이 분명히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감당하십시오. 그런데 감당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 우리 인간은요, 돈 앞에 장사가 없어요. 내가 사는 게 어렵고 힘이 들면요, 그 자리를 떠나게 돼 있어요. 이러한 레위인의 모습에서 나는 그렇지 않은가? 나는 이러면 안 되겠다. 우리는 반면교사를 삼아야 하고요. 받기만 하고 구하기만 하려고 하는, 그래서 시야가 좁고 영적으로 혼탁한 이 미가와 같은 이런 사람을 반면교사로 우리는 삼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되기가 쉽다는 겁니다. 성도님들, 뛰어넘으십시오. 저런 삯꾼 목자 이렇게 판단하고 비판하는 자리에서 미연에 우리 목회자가 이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목회자를 더 사랑하고 보호하고 섬겨야지, 이런 수준의 신앙인으로서 성장하십시오. 복을 구하기보다 이제는 나를 위해 그 은혜를 베푸신 그 주님 앞에 나는 더 무엇을 드릴까 뛰어넘는, 낮은 단계를 뛰어넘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다 되어주시길 소망합니다.